자, 이곳은 바람의 언덕이라고 합니다. 아, 이곳에서 재배 중인 것은요, 양배추하고 배추가 참 많습니다. 바람도 불고 시원하니 너무 좋아요. 와, 시원해. 너무 시원해. 하늘도 예뻐. 자, 여기 보이시나요? 배추요. 엄청 커요. 자, 지금은 셔틀버스 운행 시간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셔틀버스 운행하는 이유는 이곳에 배추 출하 작업 중에는 개인차가 아닌 셔틀버스를 운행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셔틀버스도 운행 시간이 있어요. 5시까지인가? 그 이후에는 저렇게 택시 이용해서 이렇게 오시면 되고요. 왕복 2만원이네요. 그래서 저희는 왔으니까, 이왕 왔으니까 그냥 왕복 2만원 아깝지 않을 거다 생각해서 과감하게 왔는데 정말 그래요. 아깝지가 않습니다. 네, 이제 여기서 관광하는 시간이 한 약 대략 한 15분 정도 주시더라고요. 15분이면 네, 충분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지금 저녁 따라 이제 조금 있으면 해가 넘어갈 것 같은데요. 그렇지 않으면 저 앞에까지도 보이지 않을까요? 와, 전망이 너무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한 번쯤 와도 괜찮아요. 오. 배추가 지금 한참 잘 자라고 있죠. 이게 고냉지 배추라고 합니다. 여기 잠깐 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뭐지? 보이시죠? 돌멩이. <laughs> 제가 돌멩이라고 하죠. 돌멩이가 이렇게 있어요. 와, 이걸 다 이렇게 걷어내고 이렇게 긁어냈다는 거겠죠? 대단들 하십니다.
너무너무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여기 한 번쯤 와봐도 괜찮은 곳입니다. 이 근처에 해바라기 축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만항재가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오시면 이렇게 세 군데 둘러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시간도 그렇게 많이 들지도 않고 괜찮습니다. 배추, 양배추를 한번 담아보고 싶은데 양배추는 저 밑에라서 못 찍을 것 같습니다.
내려가면 시간 그거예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노란게. 이게 무슨 꽃일까요? 저는 이 꽃 이름 몰라요. 근데 너무 예쁩니다. 이것은 여기 밑에 바로 양배추예요. 보시겠어요? 너무 잘 자라고 있죠? 저희 내려오다가 기사님께 양해를 구했어요. 사진 한 방 찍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기사님께서 흔쾌히 승낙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또 마무리 영상으로 찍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